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준 율법에는 그 말하자면 종교법이 있고 사회법이 있고 또 의식법이 있습니다. 우리가 제사법이라고 더 이해하는 여러 결례에 관한 법과 또 때를 따라 드려야 하는 큰 제사법이 있습니다. 그 중에 이 절기를 지키라는 법까지 오늘 우리 본문에서 확인해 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소개된 절기는 이스라엘이 꼭 지켜야 할 삼 대 절기입니다. 유월절이라고 보통 알고 있는 무교절, 그 다음에 초실절 혹은 맥추절, 그러니까 보리 수확하는 때입니다. 그 다음에 수장절, 그 가을에 곡식을 거두어서 이제 창고에 저장하는 절기죠. 수장절. 어, 다른 이름으로는 초막절이라고도 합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해놓고 어, 열, 그 결실한 곡식들을 다 저장한 후에 에, 그 광야 생활을 잊지 않도록 초막을 짓고 어, 밖에 나와 어, 잠을 자는 일을 동시에 했습니다. 어, 이 절기들을 이제 지켜라 라고 하는 내용인데요. 레위기 이십삼 장에 가면 이 절기의 의미가, 그 절기를 지켜야 되는 의미가 좀 더 소상히 나와 있습니다. 출애굽기 다음이 이십, 저 레위기입니다. 같은 레위기 이십삼 장 여기에 줄잡아 일곱 절기가 소개되고 있는데, 아까 우리가 본문으로 택한 출애굽기에는 큰 절기 세 개, 삼 대 절기가 소개됐고 여기는 일곱 절기가 나옵니다. 근데 이 절기를 지키는 법이 이렇게 묘사되어 있습니다. 우선 이십삼 장, 레위기 이십삼 장 십 절을 보겠습니다. 아, 오 절부터 보십시다. 정월 십사일 저녁은 여호와의 유월절이요 이달 십오일은 여호와의 무교절이니 칠 일 동안 너희는 무교병을 먹을 것이요 그 첫날에는 너희가 성회로 모이고 아무 노동도 하지 말지며 너희는 칠 일 동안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 것이요 제칠 일에도 성회로 모이고 아무 노동도 하지 말지니라. 아, 절기를 지키는 중요한 두 규칙은 노동을 하지 말 것과 성회로 모일 것입니다. 아, 그 뒤에 초막절에 관한 설명을 보죠. 삼십구 절입니다.
아까 우리 출애굽기 이십삼 장에 수장절이라고 되어 있는 초막절입니다. 삼십구 절, 너희가 토지 소산 거두기를 마치거든 칠월 십오일부터 칠 일 동안 여호와의 절기를 지키되 첫날에도 안식하고 제팔 일에도 안식할 것이요, 첫날에는 너희가 아름다운 나무 실과와 종려 가지와 무성한 가지와 시내 버들을 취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칠 일 동안 즐거워할 것이라. 너희는 매년에 칠 일 동안 여호와께 이 절기를 지킬지니 너희 대대로 영원한 규례라. 너희는 칠월에 이를 지킬지니라. 너희는 칠 일 동안 초막에 거하되 이스라엘에서 난 자는 다 초막에 거할지니 이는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때에 초막에 거하게 한 줄을 너희 대대로 알게 함이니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라. 그러니까 이 아까 얘기했죠. 수장절이면서 지금으로 얘기하면 추수감사절이면서 초막절이라는 다른 이름으로도 불리게 된 이유입니다. 앞에 본 그 유월절에서 보시면 아무 노동도 하지 마라, 성회로 모여라. 그리고 지금 이 수장절 설명에서는 이때도 동일하게 칠 일 동안 이 절기를 지키는데 아무 노동도 하지 말고 사십일 절, 아니 사십 절 끝에 칠 일 동안 즐거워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어서 예배와 의식은 그것을 어떻게 말하자면 예의 바르게 엄숙하게 지내느냐보다 그 의식 자체의 예식보다 그 의미가 더 중요한 절기로 규정되어 있는 것을 봅니다. 그 의미란 뭐냐 하면 여호와 앞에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무엇을 즐거워하느냐? 절기라는 건 그렇죠. 일 년 동안에 어떤 특별한 날들을 정해서 일 년 삶에 중요한 것을 기념하는 것이 절기입니다. 그건 다만 일 년에 그치는 것이 아니고 반복되는 한 해 속에서 역사적인 어떤 사건을 추모하는 것이죠. 우리의 삼일절이나 우리의 광복절과 같은 것입니다. 그럼 그 무엇을 기념하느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신 것과 이스라엘 백성에게 어떻게 하나님이 보호자가 되셨고 인도자가 되셨고 그의 하나님이 되사 신실하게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셨는가에 대한 기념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일들은 절기면서 동시에 하나님이 이 한 해를 지키셨다, 반복해서 우리의 전 역사와 앞으로의 전 운명에 하나님은 신실한 인도자요 보호자시다 라는 신앙 고백과 그 고백이 현실로 드러난 이 절기를 맞이하여 그것으로 인하여 하나님 앞에 기쁨과 감사로 모여 즐거운 축제를 벌이는 것이 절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절기들은 저들의 일상생활 속에 간섭하시고 주장하시되 이스라엘 백성을 만족해 하시는 하나님으로서의 확인이 근거가 되어 어, 나타날 수밖에 없는 축제요, 감사요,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일들은 오늘날 우리 신약 성도들에게서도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왜냐하면 오늘날 우리는 이 예배의 참다운 의미를 놓치고 있습니다. 우리는 마치 세상에서 일주일을 살다가 주일 하루를 하나님 앞에 마지못해 바치거나 또는 일주일의 고단함을 인하여 주일날 하나님 앞에 하소연하러 오는 주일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주일의 진정한 의미는 성경이 가르치는 바와 같이 그, 그 의미가 안식일의 연장선상에 있죠. 안식일이란 하나님께서 엿새 동안 천지를 창조하시고 이래 되는 날 쉬셨다. 의 가장 중요한 의미를 증거하는 반복되는 절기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다 만드시고 마지막에 인간을 만드사 인간으로 하여금 살고, 아니 그 이상으로 다스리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하나님의 모든 창조와 인간에 대한 주신 복을 감격하도록 어, 설계하신 것이 창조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죄와 사망으로부터 거듭나 하나님의 원래 목적인 창조의 궁극적인 목표를 이루시기 위하여 우리를 구원하사 이제 안식 후 첫날인 주의 날에 이 성일을 허락하고 계십니다. 예수 안에서 허락된, 다시 돌이켜 하나님이 원래 가지셨던 목적을 이루시려는 하나님의 변함없으신 뜻을 이루시려는 진실한 음, 그, 어, 의지 앞에 우리라는 결과를 가지고 구원받은 자가 창조 질서의 회복과 완성을 위하여 주 앞에 감사하는 날이 이 성일입니다. 무엇을 감사하죠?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세계를 하나님의 뜻대로 영광스러운 결과로 이루시겠다는 그 약속 앞에, 그 일하심 앞에 구원받은 자로 하나님의 통치 속에서 이 일주일을 사는 겁니다. 우리의 성일은 하나님이 과연 그의 일을 행하시며 그 뜻을 펼치시며 그의 능력과 은혜와 거룩하심으로 일하고 계시다를 확인하여 이날 모이도록 예배가 요구되고 있는 것입니다. 감격으로 달려와야 맞는 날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놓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세상에서 일주일이 하나님 외면하고 세상 속에서 싸우다가 지친 날에 불과하고 이 하루만 간신 떼어서 하나님 앞에 바치는 날이 되었기 때문에 이 주일이 고단합니다. 안 오자니 캥기고 오자니 고단합니다. 우리는 쉬어야 됩니다. 이것은 성경이 의도하는 주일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만드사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결국 하나님의 뜻으로 이루실 하나님의 통치의 영역인 세상 앞에, 역사 앞에 하나님의 통치의 통로로서 가서 서는 육 일을 살고 과연 하나님이 이렇게 일하시고 이렇게 승리하시더라라는 감격을 가지고 오늘 즐거워하며 기뻐하러 이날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일을 맞이하는 가장 좋은 태도는 가능한 한 이 공간적으로 긴 거리를 두고 교회 오는 모습을 자랑하셔야 됩니다. 너무 교회 가까이 주차를 하시는 것 신앙이 없는 겁니다. 멀찍이 차를 대시거나 아니면 집에서부터 걸어오시면 제일 좋습니다. 이렇게 멋지게 정말 자랑스럽게 교회로 오십시오. 그리고 편안한 마음으로 주무십시오. 신앙이 좋은 겁니다. 이 시간까지도 와서 뭔가 써먹을 말이 있는가 밑줄 치고 외우고 눈을 시험 보기 전에 수험생같이 번득이는 것은 주일을 지키는 정당한 모습은 사실 아닙니다. 그건 이날 하루를 간신히 쪼갰기 때문에 가지는 아, 그 조급함이요 가난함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 이 모든 일에 대하여 말하자면 안식일에 대한 예수님의 답을 보십시오. 제자들이 밀밭 사이로 어, 지나가다가 안식일에 시장에서 밀밭을, 밀을 뜯어 먹습니다. 아, 시비들을 걸어오죠. 예수님이 이렇게 반박하셨습니다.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지 않다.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거다. 율법 모두가 우리를 시험하려고 있지도 않으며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있지 않고 짐이 되려고 있지 않습니다. 율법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하나님이 우리를 보존하시며 복된 길에서 이탈하지 않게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들이다, 그런 말입니다. 주일에, 주일을 부득이한 사정으로 주일을 잠시 지키지 못하고 어디 일을 하고 어디를 가야 할 일이 있는 것 충분히 하나님이 납득하십니다. 주일 땡땡이 치고 가는데 타이어가 빵꾸나지, 이런 걱정을 하는 건 하나님을 모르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십니다. 예전에 믿음 좋은 목사님을 제가 한번 본 적이 있는데요.
이 어느 교회 그 부흥회를 맡으셨는데 주일 아침에 늦잠 주무셔가지고 새벽기도를 못 하셨어요. 그래서 모두가 그 놀라서 달려갔습니다. 아, 병이 나셨나? 가보니까 그냥 곤하게 주무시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들 어처구니가 없죠. 아니 목사님, 이 새벽 기도를 놓치시고 주무시면 어떡합니까? 잘 잤다는 표정으로 아주 아무런 마음의 거리낌 없이 하나님이 나의 고단함을 알아주셨군요. <laughs> 그 신앙을 우리가 잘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 무슨 분별이 없거나 아, 게을러도 된다는 얘기를 하지 않는 걸 여러분들이 충분히 납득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이 문제는 지금 제가 얘기하는 하나님께서 모든 법을 통하여 베푸신 율법들을 통해서마저도 우리를 강제하거나 속박하려는 것이 아니라 복을 주려 하시며 당신의 복되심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사랑의 손길이라 하는 이 얘기의 연장을 보셔야 됩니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에 다시 돌아가셔서 십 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안식년에 관한 음, 규례인데요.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 절, 너는 육 년 동안은 너의 땅에 파종하여 그 소산을 거두고 제칠 년에는 갈지 말고 묵여두어서 내 백성의 가난한 자로 먹게 하라. 그 남은 것은 들짐승이 먹으리라. 너희의 포도원과 감람원도 그리할지니라. 어, 너는 육 일 동안에 네 일을 하고 제칠 일에는 쉬라. 네 소와 나귀가 쉴 것이며 네 계집종의 자식과 나그네가 숨을 돌리리라. 자, 가난한 자의 처지를 돌아보라 가 나옵니다. 그러면서 그것이 어디까지 확대되고 있냐면 들짐승에게까지 확대되어 있는 것을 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기에 지금 우리 입장에서는 이 전염병이 돈다든가 무슨 짐승들이 있다든가 하는 모든 우리 삶을 괴롭히는 것들에 대하여 적대적인 마음만을 갖고 있는데, 성경이 하는 얘기는 창조된 것 중에 가치 없는 것은 없으며 돌보지 않아도 좋은 것은 없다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셈입니다. 물론 이 뭐, 어, 병이나 아, 재난, 아, 재해 이런 것들은 다 죄로 인하여 어, 이 자연계가 아, 아, 부패 아래에 있기 때문에 일어난 것입니다. 그러나 기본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만든 세상과 하나님이 만든 세상의 내용과 질서와 그 역사에 선하지 않은 것이 있을 수 없으며, 창조된 어떤 영역과 어떤 존재에도 하나님이 하나님이 아니신 데가 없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마태복음에서 이렇게 배웠었습니다. 공중 나는 새를 보라, 들에 핀 백합화를 보라, 오늘 있다 내일 아궁이에 던지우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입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시요 섭리자십니다.
유일한 우주와 역사의 통치자십니다. 이것이 왜 인용되어야 하고 왜 들짐승에게까지라는 말이 성경에 등장을 하느냐 하면, 결국 신앙이란 우리가 가지는 개인적이고 내적인 신앙 고백, 하나님을 알게 된 이 사실이 나라는 개인 실존 하나에 속박되지 않고 내가 살아서 반응해야 되는, 말하자면 시간과 공간 속에서 이 내가 개인으로 한 신앙 고백이 사회적, 역사적 삶의 공간과 사건 속에 그것이 펼쳐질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기독교 신앙은 사회 정의와 무관할 수 없습니다. 이것은 이것과는 다릅니다. 사회 정의를 신앙의 내용으로 대치하거나 가난한 자를 돌아보고 어, 그 억울한 자를 돌아보는 인권 문제가 기독교의 신앙의 핵심을 차지하는 것과는 다릅니다. 이건 전혀 다릅니다. 그건 핵심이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어떠하심으로 부름받은 성도들이 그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신앙을 고백하는 한 그는 하나님이 당신의 어떠하심으로 우리를 부르신 창조와 구원의 내용과 목적 아래서 우리가 존재하는 시공간 속에서 부닥치는 삶의 모든 정황에서 이 개념과 이 원리를 가지고 반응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바꾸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통치를 실현하여 진정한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를 회복하는 자로 섭니다. 우리는 한 알에 썩는 밀알입니다. 우리의 겨자씨만한 믿음이 그러나 우리에게 책임으로 요청받고 있습니다. 우린 여기서 절대 도망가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우리의 신앙을 이런 어떤 형태로 제한하여 우리가 존재하는 시공간을 외면하는 죄를 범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이런 일을 어, 이런 측면에서 제일 많이 실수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신앙이 우리 한 개인의 실존에 제한되어 세상을 살 때는 세상적인 원리 속에서 타협해놓고 돌아와 하나님 앞에 설 때만 신자연하는 이 잘못을 제일 많이 저지릅니다.